8화 마지막 장면이었던 로건과 심수련의 재회. 10초 남짓의 그 짧았던 장면으로 인해 빼앗긴 시청률도 되찾고 다시 한번 기대를 모으고 있는 펜트하우스입니다. 오랜만에 맛보는 사이다 전개였기 때문에 너무 신이 났던 회차였죠. 때문에 아마 9화 예고편은 다들 시청하셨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9화 예고편에서는 유독 눈에 띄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화가 잔뜩 난 모습으로 천서진의 목을 쥐어잡는 하윤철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 정도로 화가 난 하윤철의 모습을 보니 아마도 자신을 부려먹던 상대방이 천서진이었다는 사실을 알아챈 것 같아 보이죠. 해당 장면이 나오는 상황에서 윤희 복수 나도 같이 합니다 라고 말하는 하윤철의 대사까지 들을 수 있었는데 천서진의 목을 부여잡으며 했을 말은 아닌 듯해 보이고 당연히 다른 누군가를 찾은 하윤철이겠죠. 현재 오윤희 사건에 대해 복수를 진행하고 있는 인물이 심수련, 강마리 두 사람이라 그녀들을 만난 하윤철이 아닐까 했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예상을 해보자면 로건까지 함께 있는 상황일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며칠 전 하윤철 역의 윤종훈 배우가 로건의 보디가드들로 보이는 외국인들과 함께 촬영하고 있는 사진이 노출이 되었었는데요. 때문에 하윤철이 로건과 심수련이 있는 별장으로 찾아간 게 아닐까 합니다. 그들을 찾아와 전달한 말이 오윤희의 복수를 같이 하겠다는 말이었으니 8화 마지막 장면 바로 이후의 모습이라기보다는 현재 오윤희의 복수를 진행하고 있는 심수련과 강마리 두 사람이 진행 중인 해당 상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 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후 이들을 찾았다 생각하는 게 그럴싸해 보이죠. 9화 예고편에서 여유 있는 천서진의 모습을 보니 로건과 심수련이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아마도 로건의 별장에서 이후 이어나갈 계획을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심수련과 함께 움직이고 있었던 강마리였으니 하윤철이 그들을 찾아갔을 땐 로건, 심수련, 강마리 세 사람을 만났을 것 같아 보이죠. 이들의 계획에 큰 도움이 될 사람으로 하윤철만한 역할이 있을까요? 오윤희의 죽음에 가장 고통스러워할 사람이며 로나가 자신의 친딸이라는 사실까지 알고 있는 상황이라 뒤도 돌아보지 않고 복수를 위한 계획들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또 너무 적임자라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고편에서 들을 수 있었던 하윤철의 또 다른 대사, 나한테 무슨 일 생기면 로나 부탁해요. 위험하죠. 거뭇거뭇 아주 좋지 않은 예감이 드는 것도 사실인데 또 다른 희생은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거라 굳게 믿음을 가져봅니다. 범인이 천서진이라는 사실을 알아채버린 건지, 심수련에게 범인이 주단태라는 것을 전해들은 건지, 오윤희 복수에 함께할 것으로 보이는 하윤철. 이는 엄청난 사이다 전개를 예고하며 현재 많은 팬분들께 기대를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9화를 시작으로 사이다 전개의 주인공이 되어 시청자들 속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병약섹시 하박사 하윤철의 전개를 기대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웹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곧 구구지구 채널에서 새로 시작하는 드라마 예고편을 짧게 붙여놓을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시청해보시고 흥미가 간다 싶으면 채널 구독해보시는 거 어떨까 합니다. 광고 아니고 추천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하자.
무슨 일이세요?
아니.
근데 돈을 안 줘, 미친놈들이.
진짜 어디 간 거야?
너 둘이 얘기는 좀 했어?
좋죠? <laughs> 죄송합니다.
오빠는 하나도 안 변했어요.
저 형도 진짜 제정신 아니야.
다시 전화할게.
도와주려고 왔잖아.
어, 형? 그냥 뭐 보고 싶기도 하고.
집에 없어요. 아, 엄마가요.
다음부터 조금만 더 조심해주세요.
할 말이 뭔데? 나 곧 들어가야 돼.
좋은 것 같아요. 오빠가.
컷!